안녕하세요, 노스트릭스입니다. 오늘은 신작 게임 던전 오브 나헬북이라는 던전 크롤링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네 가지가 있네요. 이게 제일 쉬운 거인 것 같고, 이게 nightmare니까 가장 어려운 난이도겠죠. 음성은 잘 들리게 여성 음성으로 할게요. 예, 외국어는 이제 여성 음성이 더 잘 들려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튜토리얼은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 하는 거니까. 뭐 철인 모드도 있고 여러가지 있네요.
You shall not pass.
That's for the undead.
Crumb!
Sucks.
First chapter. A feeling of deja vu. The party advances. A steely-eyed ranger, a brutal barbarian, a ruthless ogre,
네, 여러가지 종족이 섞여 있는데 음, 일 장 제목이 데자부인 거 보니까
an agile elf, a wily... Well, you know, just a dwarf.
뭔가 반복되는 구조인 것 같죠?
Together, thrust into the terrible...
Strange feeling of deja vu.
Because of the ogre shit?
Have you been here before?
I feel like I'd know if I had.
Probably not.
도둑은 전에 와본 적이 있다는 것 같고요.
What is our quest?
We must find the twelfth statuette of Gladalfura.
A statuette?
It's written in the
글래드플라라는 statue를 찾으라는데
northern forest, dancing by the orcs.
어, 결국에는 지금 목표가 보물상자를 찾아서 여기를 나갈 수 있는 열쇠를 찾는 거죠.
Knights, mutant rats, toilet paper, ravioli.
I think you're also reading your shopping list.
누군가가 당연히 지키고 있을 거고,
Nah, well above our level, Cap. Anyway, let us go forth.
이게 튜토리얼의 시작인가 봅니다. 네, 서론이 좀 기네요. 이게 약간 코미디적인 게임이라서 좀 그럴 것 같습니다. 마우스로 기본적으로 이동을 하게 해놨고
Halt!
로테이션이 있네요.
At a junction and must face three choices.
Hmm, all those doors are closed and blocked off by a strange glowing seal.
Weird. And I'm having another deja vu.
Oh,
도둑은 계속 데자부 얘기를 합니다.
Probably some kind of magic lock we have to dispel.
No way we're getting f***ed over by some goddamn door. My cousin Crimley always says, if it's magic, hit it harder.
No, wait!
드워프는 다른 이런 류의 알피지 게임에서 흔히 그러듯이 생각 없이 행동하게 나오네요.
Oh, my head.
You f***ing more. Where are they? Shit!
혼자 남겨졌고요.
Dwarf! Elf!
아, 이렇게 튜토리얼이 시작되네요. 이거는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못 가네요. 여기도 당연히 못 갈 거고.
Oh, damn it, an orc. And I'm alone, of course, I'm alone!
오크랑 일 대일 해야 되죠.
Opportunity to discuss.
I'm not done! Go away, you meanie!
사라진 엘프가 바로 있네요.
Be cool, he's alone. This shouldn't be a problem.
사실 이게 다 사라지게 했던 게 튜토리얼 짜려고 자연스럽게 설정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제 액션 포인트 개념으로 여기도 역시 진행을 하고요. 일단 이 액션 포인트를 얻고 시작하나 봅니다. 뒤에서 공격하라는 것 같은데 공격 버튼을 굳이 눌러서 해야 되나? 좀 귀찮네 이거. 아, 이게 어디서 때리는지 상태에 따라서 좀 보정치가 있고요. 회피 확률이나 방어도 그런 게 다 적용이 되나 봅니다. 근데 회피나 패링을 여전히 할 수 있다고는 하네요. 정확도가 낮을 때 얘기인가 봅니다. 때리겠습니다. 많이 다네요. 색깔이 변하는데? 체력바가? 체력이 적어지면은 저항력이 약해지나 봅니다. 체력이 적을수록 더 뭔가 페널티를 받는 시스템인가 본데 삼 단계로 나눠서 시스템이 적용이 되네요. 지금 첫 번째 단계 페널티를 받는 거고, 아, 이동에 페널티를 받는군요. 두 턴 동안 유지, 지속되는 여기 써있는 두 턴이 이거 표시고 debuff를 받는. 아, 킬 캐치 할 때는 모션이 좀 확대해서 보이는 거구나. 경험치 나눠 갖는 것도 어, 참여도에 따라 다르답니다. 이게 또 내가 얼만큼 전투에 기여를 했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고, 아, 전투 불능 상태에 빠진 유닛은 경험치 얻는 게 더 적은가 봅니다. 어쩔 수 없죠, 그건.
Hooray! You saved me!
Uh, this is...
엘프 나왔고,
Yeah, he, he's, uh, I mean, they're gone.
There were more than one?
So many I couldn't even count them. But I killed one, which sent them all running. Are you all right?
It was horrible. I found myself in these disgusting toilets. But
아, 저기가 화장실이었답니다.
what's going on?
It's because of that moronic dwarf. He must have triggered it.
확실히 이 코미디적인 게임이라서 약간 이 레인저도
This floor we need to find.
Don't mind me.
약간 허세 느낌이 좀 있네요.
Don't you think you could?
여기는 뭐가 있으려나? 이건 뭐지? 맵 같은 게 있을 텐데 맵이 아직 볼 수는 없네요.
Ah, here's the thief.
Yippee!
도둑이 여기 있고,
Not the dwarf.
Silence. You'll get us spotted. There are orcs in this room, and they've got bows.
I have no choice if you want to move ahead.
음, 좀 이제 슬슬 말이 좀 거슬리게 기네요.
Only see one of
전수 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준비 단계로 항상 영역을 주나 봅니다. 엄폐 보너스가 오십 퍼센트 보정치가 있나 보네요. 상대방한테 페널티. 반 커버하면은 이십오 퍼센트 페널티. 용기 수치에 따라서 더 먼저 공격할지 아닐지가 결정이 되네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민첩성이 따져지는 수치인가 봅니다. 그 다음에 운이네요. 네. 경계할 때는 행동 안 쓰고 바로 경계하면은 두 번을 공격할 수 있고, 그냥 움직이고 경계하면은 한 번만 공격할 수 있네요. 아, 경계하는 영역이 여기다. 여기 들어오면은 경계 공격에 당한다. 컨트롤 누르고 예약 행동을 할 수 있나 봅니다. Alt 누르면 이 존이 보이는 거고. 오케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마지막에 방향을 정하는 것도 좀 디테일하긴 한데 살짝 귀찮을 수 있겠네요. 정확도가 잘 적용되는 범위가 있다는 것 같습니다. 빨간색 범위에 있어야지 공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황색 표시된 유닛은 잘못해서 맞을 수도 있네요. 별로 좋은 시스템 아닌 것 같은데. 아, 이동을 할 때 꼭 두 번씩 클릭해야 되냐? 이건 좀 불편한데. 이제 여러 명이 압박하면은 뭔가 더 보정치를 받고, 카리스마 수치가 높으면은 퍼센트가 더 올라간다. 정확도가.
Take this, chicken shit!
아, 이거 기회 봐서 공격하는 게 되네요. 상대방 턴에도. 그런데도 루팅하는 게 있네요. 이게 좀 조작이 살짝 불편하긴 해요. 지금. 뭐야 이거. 또 싸울 것 같긴 한데.
열리는구나. 조작이 키를 눌러도 살짝 늦어요. 이거는 뭐하러 그런 건지 잘 모르겠네. 반지랑 팔목 보호대, mana potion. 레버를 찾으려네요. 아, 이걸 누르면은 아이템 표시가 되는구나. 뭐야. 헬멧도 있고 레버. 이거 탭키에 넣는 건 살짝 불편하네요. 옵션에서 좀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데미지 정확도, 크리 확률, 크리 데미지. 네, 주무기와 보조무기를 정하라는데, 네, 마법사랑 오거는 무기 하나만 쓸 수 있고, 레인저 같은 경우는 무기 두 개 쓸 수 있다는데, 지금 활을 얘한테 줄 이유가 없는데? 이게 부상 입은 상태라는 건데 삼 단계가 있다. 치료를 해야지 없어지고, 붕대를 써라. 아, 사람마다 장비가 다 정해져 있네. 신기하네.
I have something to.
네, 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퀘스트 저널 그런 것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강화된 문이라네요. 이런 건 오크 표시가 돼 있으면 강화된 문. 자, 파티가 좀 모여서 스킬이 생겼나 봅니다. 일단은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싸우라고? 위치 좀 바꾸고 싶은데. 레인저 이걸로 공격을 해라.
Ha ha ha! My leadership is leading us to victory!
아, 밀면 움직이게 되니까 강제로 기회 공격을 하는구나. 아, 아스트랄 에너지란 걸 사용한답니다. 허린트를 쓰라네. 쓰라고? 여기다가?
Toga, Swala, Bodwaza!
좋아 보이는 스킬인데 범위가 되게 작네. 세 명을 동시에 때릴 수 있다. 센데? 와, 크리. 전투 불능 상태 됐네요. 바바리안 살릴 수 있나 이게? 어, 이걸 살릴 수가 있구나. 아니, 저게 마이너한 상처인가? 아닌 것 같은데. 일로 가서 마법 공격을 하면 되겠죠?
미스가 떠버렸네? 얘는 어떻게 살려줘야 되지? 이번 턴이 지나면 좀 불안한데 살짝. 아니 이거 어떻게 살려야 되는지는 알려주질 않네? 아 답답해. 일어나. 한 대? 두 대?
Is that the knife you used to skin the rabbits?
때린다. 이번에 맞겠지? 와, 미스 많이 뜨네. 와서? 아씨, 달려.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건데. 달려 달려. 아, 이거 다가가기가 힘드네. 아, 아 뭐 이렇게 한 마리 죽이는데 오래 걸려서 뭐 하겠어? 이걸로 왜 안 때려주지? 아, 날 안 보일 때만 가능하고.
I'm the best! The best!
뭐야? 아, 도망칠 수도 있다. 노란색 영역이 있을 때. 그럼 손해지.
I think I'm hearing some vague chanting in the distance.
Yeah, I think it's too quiet.
This room might be trapped. Beware. We should find some other way.
I don't listen to you anymore. You're a downer and you bum me out.
I just have a survival instinct.
겁쟁이라고 다들 무시하네. 근데 폭탄을 맞았죠.
Oh, dang it. A trap!
I told you so.
You should have detected this trap.
여기 뭔가 있네요.
Slowly pull on the latch.
폭탄을 얻었고. 이거 뭐야 이거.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Whoa, what the f is going on now?
Welcome to the fabulous contestants of our show, The Wheel of Misfortune.
Shit a spin.
뭔가 엄청난 사기꾼이 꼬드기는 것 같죠? 이거 룰렛 돌리라는데 냅다 돌려버리네요 그냥.
돈이 걸렸다.
One coins, courtesy of our sponsor,
어, 오천 골드 주네요. 아, 전형적인 사기 수법인데.
Gorzy.
This mess.
더 돌리는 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오천 골드 얻었으면 끝내는 게 낫지 않나? 어.
No, I don't want to leave. I want more gold coins.
아, 기어이 더 돌리겠다는군. 두 번째는 좋은 게 나올 리가 없는데. 이게 뭐야. 소리부터 안 좋아.
Oh, no, what a stroke of bad luck. You just lost all your previous winnings.
What? Did we lose?
<laughs> 이전에 얻었던 거 다 날렸고. 근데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다.
Playing
It's not such a good idea to keep going.
별론데?
This seems to be rigged.
상당히 안 좋은데?
I'm going to win it. I can feel it. Gold coins.
돈에 미쳐가지고 계속 돌린다고.
Currency.
돌려, 그래, 돌려. 돌려. 말리지 않겠어. 드워프들 캐릭터는 항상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또 뭐야?
Great, our brilliant the highest prize on the Wheel of Misfortune, a
악마가 나오는 건가? 가장 좋은 상품이라고 하는데 아뮬렛을 준다.
by our sponsor, Insurance.
아, 왜 이렇게 사기같지? 아, 이펙트부터 뭔가 안 좋아.
What, that's it?
뭐야 이게.
Bit of gold at least. Can we sell it? Give it to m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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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ll have to earn such a coveted prize. It comes with a challenge, a fight to the death, courtesy of our
시험에 통과해야 주겠다는
Factory, Necrorame.
역시 사기꾼.
Oh, crap.
아, 인벤토리 세팅을 이전에 할 수 있구나. 이건 또 좋네. 나옵시다. 얘부터야? 오케이. 그렇다면 일단 이것부터 써주고. 이게 액션 포인트 하나 먹는 게 되게 안 좋네. 액션 포인트가 두 개밖에 없는 게 진짜 hell인데? 어, 총 쏘는 애 있고. 어, 고블린이 아니었네? demon이었네? 나가서 쓰레기 공격이 쓸모가 없죠. 때려 그냥. 왜 이렇게 이동거리가 적어 아예는. 미치겠네. 아, 이거 때리지도 못하고 이거 그러자는 거야? 아, 바바리안 때리러 가네.
Tokorok.
어, 큰일인걸? 아, 독도 달려. 장난해. 이거는 일로 와서 바로 까. 뭐야? 왜 안 밀려? 아, 진짜 큰일 났는데? 여기 때려.
Toga!
뭐야? 치명적인 실패야?
Even bother with those robes.
오반데? 근데 얘네 왜 없어져? 뭐야? 아니, 치명적인 실패 확률 좀 그런데? 이거는?
Death strikes down.
미스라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 돌아버리겠네. 아, 그냥 쏴. 아니, 뭐 다 미스야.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죄다 미스네? 죽겠다, 바바리안. 뭐야. 아, 미치겠네. 어. 지원군도 왔다고? 아... 근데 미스가 이렇게 많이 뜨는 건 답도 없지 않나? 아... 보세요. 아, 뭐 다 다찌야. 아, 뭐 다 미스야.
Ah, life's not fair.
답도 없네. 뭐 어떡하라는 거야? 와, 엄청 센데? 죽겠는데?
That hurt.
게임 밸런스가 너무 심하게 파괴되어 있는데? 엘리트 몹이 처음부터 등장한다? 우리 버프 한번 걸고 가서
You sack of goat shit.
뛰어. 아, 뭐 죄다 미스야. 언제까지 미스 뜰 건데. 나는 죄다 맞고 쟤는 죄다 때리고. 뭐, 뭔 게임이지 이게? 미스가 뜰래도 이렇게까지 뜨는 건 말이 안 되는데? Critical failure라
Less grease.
어쩌라는 거지? 게임에 내가 이길 가능성이란 게 있는 건가? 이 깨라고 만든 난이도가 아닌 것 같은데 이 상태로는 아무리 봐도 죽일 수가 있어야지. 이미 미스가 이렇게까지 떠버리는데 이길 수가 있는 게임인가? 이제서야 이게 된다고 한들
Take that worm!
이제서야 맞기 시작하면 뭐 나보고 어떡하라고. 아, 이제 노잼인데? 그냥 끄는 게 나을 것 같아. 다 죽겠네. 궁수는 한번 붙으면 못 빠져나오는데? 어, 노잼. 죽으면 이렇게 되네요.